안녕하세요. 잠오는 ASMR. 오늘은 토토로예요. 토토로가 왜 등장했냐고요? 그것은 바로 오늘의 주제가 바로 이것이기 때문이에요. 제가 얼마 전에 일본 도쿄에 갔다 왔어요. 그래서 되게 신기한 장난감을 발견했는데 글루. 약간 그 한국에 요즘에 슬라임 만드는 게 유행하잖아요. 그것처럼 생겼는데 이거는 약간 뭐가 달라요. 음, 만들어진 거라서 그런지 조금 다른데 뭐가 다른지 이 장난감을 한번 갖고 놀아볼게요. 약간 모찌떡처럼 생겼죠. 이렇게 이렇게 눌러보면 슬라임과 크게 다를 바 없어 보여요. 근데 이거는 어떤 물체하고 섞으면 안 될 것 같고, 이렇게 섞으면 안 될 것 같고, 이렇게 모찌떡처럼 이렇게 늘어나는데요. 이렇게 장난감이에요, 글루. 슬라임과 비슷하지만 슬라임과 조금씩은 다른 떡이 늘어난다. 그리고 이거는 굳지가 않더라고요. 제가 슬라임 얼마 전에 만든 슬라임이 굳어가지고 그거를 살려내려고 했었는데 그 완전 부드러운 것처럼은 안 되고, 음, 이렇게 계속 이거는 계속 갖고 놀아도 이렇게 되더라고요. 이거는 그때 일본에 무슨 백화점 안에서 샀었는데 어, 한 사백 엔, 그러니까 한 사천 원 정도인데 아마 부가세를 조금 붙여서 한 사천삼백 원 정도 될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샀는데 이게 되게 특이한 점이 있어요. 이렇게 늘어나기도 하고 이렇게 힘을 좀 더 좀 주면 이렇게 떡처럼 잘라지기도 해요. 근데 또 이게 자리를 찾아서 뭉치면 다시 또 자연스럽게 이렇게 뭉쳐지고요. 그러면서 계속 무한정으로 모찌처럼 늘어날 수가 있다. 약간 아이들이 장난감을 갖고 놀 때처럼 이렇게 하는 게 있고요. 만약에 자 같은 걸로 자른다. 잘 잘라지진 않는군요. 약간 떡 같아요. 모찌떡을 그 우리가 어렸을 때 먹었었던 떡 같은 거를 계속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거리고 있는 느낌? 근데 제일 신기한 이 글루 일본 장난감의 특징은 뭐냐면 어두워졌을 때예요. 여기서 제가 한번 불을 꺼볼게요. 자, 불을 끄고 이렇게 어둠 속에서 놀 수가 있습니다. 어둠 속에서 글루가 이렇게 있었을 때 <laughs> 잘라지기도 하고 다시 이렇게 되기도 하죠. 하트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짜잔! 잘 보이나요? 다시 조금 키면은 이렇게 되고, 불을 완전 켰을 때는 이렇게 약간 좀 형광색 빛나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여기에 한번 재밌게 슬라임처럼 어, 재료를 넣어볼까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되게 곱게 생겨서 물질이랑 섞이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떡처럼 부드러운 모찌 슬라임, 모찌 야광 슬라임.
이렇게 톡톡 터지는 재미도 있고요. 갖고 놀기 재밌습니다. 이거를 다시 원래 있었던 이 통에 대고 이렇게 조금만 있으면 다시 새 것처럼 되거든요. 이렇게 글루입니다. 되게 재밌는데요. 제가 다음번 동영상에서는 이거를 갖고 노는 더 자세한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그때까지 토토로 안녕.